새롬이의 첫날. 새롬씨는 오늘 학교에 왔어요. 새 학기 첫날이었어요. 새롬씨는 아주 일찍 일어났어요. 새롬씨는 캠퍼스를 걷고 있어요. 건물들이 아주 커요. 여기가 어디예요? 새롬씨는 생각해요. 새롬씨 앞에 한 학생이 있어요. 저기요, 죄송합니다. 새롬씨가 물어봐요. 저 건물은 도서관이지요? 네, 맞아요. 도서관이 맞아요. 지우씨가 말했어요. 캠퍼스 여기저기를 가르쳐 주세요. 새롬씨가 부탁했어요. 새롬씨와 지우씨는 같이 걸었어요. 저는 오늘 오리엔테이션 수업이 끝났어요. 지우씨가 말했어요. 새롬씨는 고맙다고 인사했어요. 지우씨는 작은 연못 옆 벤치에 앉았어요. 지우씨는 책을 읽고 있어요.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기가 정말 예쁘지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곳이에요. 지우씨가 새롬씨에게 물었어요. 새롬씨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아주 좋아요. 저도 여기가 좋아요. 새롬씨가 말했어요. 새롬씨, 같이 이 벤치에 앉아요. 지우씨가 말했어요. 새롬씨는 캠퍼스에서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장소를 찾았어요. 새롬씨는 행복했어요.